이 가이드는 4-5-6 호흡과 발바닥 접지로 신경계를 빠르게 안정시킵니다. 답답하면 정지 5초는 생략하고 들숨 4초, 날숨 6초만 유지해주세요. 눈을 감거나 45도 아래로 부드럽게 응시합니다. 의자 깊숙이 앉습니다. 발바닥은 바닥에 평평히, 발, 무릎, 골반은 일직선으로. 허리는 가볍게 세우되 힘을 빼고 어깨는 한번 올렸다 툭 내려놓습니다. 손바닥은 허벅지 위, 턱은 살짝 당겨 목 뒤를 편안하게. 호흡을 시작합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길게 내쉽니다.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답답하면 정지를 0초에서 1초 사이로, 괜찮으면 5초를 유지해주세요. 날숨이 길수록 심박수가 자연히 느려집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발바닥으로 옮겨봅니다. 발바닥 감각을 넓게 느끼면서 대지에 단단하게 발을 딛고 있는 그 느낌을 느껴보세요. 들숨에 맞춰 지금 올라오는 감정, 생각, 충동에 한 단어 라벨을 붙입니다. 걱정, 불안, 스트레스.
라벨을 붙인 뒤 날숨에 머리와 가슴 속에 있던 생각과 감정이 발바닥 아래로 대지로 흘려 내려간다고 상상합니다. 다음 사이클에도 떠오르면 다시 한 단어 떠올리고 발바닥 아래로 내려보내기. 이제 손바닥과 허벅지의 접촉을 느껴봅니다. 손바닥과 허벅지 사이의 마찰, 온도, 압력을 관찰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호흡 두 번 후 마무리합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이제 눈을 뜨고 오늘 할 일 하나만 명확히 떠올립니다. 준비가 되면 가볍게 고개를 들어 할 일로 돌아갑니다.